네, 안녕하세요. 박찬웅의 부동산쇼 부자남 박찬웅입니다. 많은 분들이 빨리 개정되길 기다렸었던 상속세 공제 금액이 18억이 아닌 17억으로 결정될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상속세 공제 금액에 관한 내용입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상속세 공제 금액은 일괄공제가 5억이고요. 배우자 최소공제가 5억입니다. 그래서 공제 한도 금액은 총 10억인 거죠. 근데 문제는 이 기준이 아주 오래전인 1997년 기준입니다. 이때 만들어진 이 10억 공제가 그동안 28년 동안 쭉 이어져 왔던 겁니다. 근데 사실 그동안의 물가 상승이나 집값 상승을 놓고 보면 이 공제금액 10억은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인 거죠. 그래서 아주 오래 전부터 이 상속세 공제 금액을 바꿔야 된다라는 말은 꾸준히 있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전 정부 때 좀 말이 나왔었는데, 전 정부 때 전 정부와 여야가 앞다퉈 가지고 개정안을 내놨었죠. 최고세율을 낮추는 것, 과세 표준도 최고는 낮추고 최저는 좀 올리고 자녀 공제 늘리는 것, 그리고 이제 지금은 우리나라가 유산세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부과시키는데 이거를 유산 취득세로 바꾸는 것, 여러 가지 안들이 나왔었는데 결국 이번 정부가 꺼낸 카드는 일괄공제를 5억에서 8억으로 3억 늘려주고 배우자 최소공제 한도를 5억에서 10억으로 5억 올려가지고 현재 공제 한도 10억을 18억까지 올려주는 것, 이 카드를 꺼낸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게 개정안도 발의가 됐었어요. 작년 8월 22일 날 지금 현재 국세청장인 임광현, 그 당시 국회의원이죠, 대표로 발의했었는데 그 개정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일괄공제를 8억으로 배우자 공제 금액을 10억으로 올려주고 시행 시기를 작년에 개정안 발의했으니까 올해부터 시행하자라고 개정안 발의가 됐었는데, 이제 이게 계류 상태가 되면서 이렇게 18억까지 올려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가, 이게 또 무산되는 건가 싶었는데, 그래도 정부가 언급한 거니까 그래도 진행시키겠지 라고 기다렸습니다. 제가 정확히 한 두 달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18억까지 공제가 될 것 같다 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기다리고 있었는데 얼마 전이었습니다. 11월 5일 날 다시 개정안이 발의가 됐어요. 근데 약간 수정이 생겼습니다.
원래 정부에서는 18억까지 공제해주겠다, 8억, 10억 이렇게 했었는데 가장 최근에 발의된 개정안을 보니까 일괄공제를 5억에서 7억까지 2억만 올려주고 배우자 공제 최소 한도는 그대로 5억에서 10억, 5억 올려주는 것, 이렇게 해가지고 총 18억이 아닌 17억까지 공제해주자, 이 개정안이 발의가 된 겁니다. 그 개정안 내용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올해 11월 5일 날 발의가 됐었는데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일괄공제를 현재 5억에서 7억으로, 배우자 공제 최소 공제를 현행 5억에서 10억으로 올려주자. 그리고 이제 시행 시기는 올해 개정안 발의했으니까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을 하자라고 발의가 된 거죠. 조금 아쉬운 건 그냥 18억 공제 좀 그대로 가지, 굳이 이렇게 1억을 낮출 필요가 있었을까? 1억을 올려준 것도 아니고, 그쵸? 예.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금액이라도 빨리 바뀌어가지고 공제 금액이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공제 금액 늘리는 거 말고도 또 한 가지 개정안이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올해 10월 27일 날 발의가 된 개정안인데 그 내용은 뭐냐면 동거주택 상속공제라고, 이게 좀 법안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까요? 자, 이겁니다. 자, 상속인이면 상속받는 사람이죠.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해가지고 일정 기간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 자, 그분과 1세대를 구성하면서, 같은 세대를 구성하면서 1세대 1주택에 동거했다면 해당 상속주택의 가액, 평가금액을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공제하도록 하는, 그게 바로 동거주택 상속공제 제도입니다. 그리고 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 상속인은 직계비속과 그 직계비속의 배우자까지만 가능했었고요. 동거해야 하는 기간은 피상속인과 10년 이상 계속해서 동거를 해야 되는 거고, 공제 한도 금액이 있습니다. 기준은 6억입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더 확대시켜 주는 거죠. 일단 그 대상을 직계비속과 그 직계비속의 배우자, 거기에서 피상속인의 배우자까지 확대시켜 주는 거고, 동거기간을 10년에서 8년으로 줄여주고 공제 한도도 6억에서 8억까지 늘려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개정안이 올라왔었는데요. 이걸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일단 공제금액에서 무려 28년 동안 참 오랫동안 <laughs> 유지해왔던 이 공제금액, 일괄공제를 5억에서 7억까지, 배우자 최소공제는 5억에서 10억까지, 그래서 총 17억 공제해주는 것. 이 법안이 국회 문턱을 넘는다면, 본회의를 통과한다면 시행 시기는 내년 1월 1일부터로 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방금 설명드렸던 동거주택 상속공제, 공제 대상 상속인을 현재 직계비속과 그 직계비속의 배우자에서 배우자까지 확대하고 동거기간은 10년에서 8년 이상, 공제 한도를 6억에서 8억까지 늘려주는 건데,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안이 국회 문턱을 넘을 가능성, 실제로 시행될 가능성을 따져본다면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일단 17억 공제는 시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쨌든 정부가 최초에 18억 공제를 언급했었고, 그리고 지금 야당도 전 정부 때 이보다 더 완화된 상속세 개정을 주장했었기 때문에 굳이 반대할 이유가 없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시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동거주택 상속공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이 17억 공제도 28년 동안 이어온 이거 바꾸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데 여기다가 추가로 혜택을 더 주겠다? 글쎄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고, 만약 된다면 이 기본 공제와 중복되지 않게 혜택을 주는 쪽 좀 이렇게 좀 최소화시켜서 통과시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사견입니다. 당연한 마음은 여러분처럼 둘 다 바뀌어가지고 같이 시행되면 좋겠죠. 17억 공제는 내년부터, 그 다음에 동거주택 상속공제는 만약 개정안이 이제 국회 본회의 통과한다면 법 공포 후에 6개월 지난 다음부터 시행인데 거의 큰 차이 없이 시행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연한 마음은 둘 다 되길 바랍니다만 제 개인적인 사견이 좀 한쪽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고, 어쨌든 상속세 공제 금액은 반드시 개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고요. 최대한 빠른 시간에 개정이 돼서 공제 금액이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